제가 1980년 초에 시카고 기독 청년연합회를 섬겼습니다. 그때 우리 청년 가운데 한 서너 명이 매주 토요일마다 스위리시 카버넌 호스피를 가서 병원 선교를 했습니다 uh, three to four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아직까지 기억나는 분이 한분 계십니다. 제가 병원에 갔을 때그 환자 되신 할머니가 침대 옆에 앉아 계셨습니다. Was a who was next to a chair. 그 할머니 방에는 예, 선물들이, 명품 선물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And her room was 그런데 문제는 그 할머니가 전혀 기뻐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이 명품 선물들을 누가 보내줬냐고 물어봤더니 뉴욕에 있는 아들과 LA에 있는 아들이 할머니를 기억하면서 선물을 보내왔다고 했습니다. Gifts, 왜 할머니는 명품 선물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지 않으셨을까요? 뉴욕 타임스 베스트셀러 중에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책의 저자는 닥터 게리 체트먼이란 사람입니다. 그 닥터 게리 체트먼에 의하면은 각 사람마다 다섯 가지의 프라 i m a r y l o v 가 있다고 합니다. To Dr. Gary Chapman, each has a love 그는 사랑을 다섯 가지 언어로 표현했는데 첫 번째 사랑 언어는 words of a 인정해주는 he 말입니다. 피어린 미국에서 자란 우리 자녀들이 이 언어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And I 여러분의 자녀들이 학교에서 비학점을 예, 받아오면 부모님들은 뭐라고 합니까? 아이고 내 새끼 내가 일 하나라 정신이 없어서 숙제 한번 도와주지 못했네. 비학점을 받아왔네. Sorry, I 오늘 내가, so well. 오늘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뭐 먹고 싶니? I'll buy you anything. What do you want? 이렇게 칭찬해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한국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하죠. Will say this 조금 더 열심히 하면 A 학점 받을 수 있을 텐데. A a. 여러분 자녀들이 학교에서 A 학점 받으면 기절해야 됩니다. Parents, a, 미국 부모님들은 숙제를 받아오면은 도서관에 데리고 가서 책을 골라주고. 숙제를 도와주잖아요. 근데 우리 한국 부모님들은 이 언어도 잘 통하지 않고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 아이들을 돌볼 시간이 없어요. And I know the 또 남편이 출장 갔을 때 비가 많이 와 가지고. 홍수가 져서 지하실에 난리가 났습니다. A was a flood in the 그때 이웃집 아저씨가 그 집에 와서 물을 다 퍼내주고 도와주면 뭐라고 하죠? 아마 그 도움을 받은 사람은 thank you. Say thank you. I do not know how to thank you enough. 한국말로 번역을 하셔야 되는데. 뭐라고 감사하다고 얘기할 수가 없다는 그런 표현을 하죠. 그런데 남편이 그 자리에 있어가지고 도와줬다면 아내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You you? 당연하게 생각할 겁니다. 땡큐 소리 하지 않을 겁니다. You, really. 여러분 사랑한다는 말, 칭찬한다는 말, 격려하는 말, 감사 표현을 자주 할수 있기를 바랍니다. I hope you say the word of love, encouragement, praise and appreciation more often. 이딱저 the second love language is spending quality time together. 친구가, wow. 예, and when I was in college, my friend had a date with his girlfriend. But he didn't have money so he came to me to lend some money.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얼마가 필요하니? 그렇더니 All that you have. I, so I asked how much do you need, and he said, 전부 다. 그래서 <laughs> 네, 제가 예, 네, 박킷을 지갑을 보니까 한한 70불인가 있었습니다. And I opened my wallet, and there was about 70 dollars. 네, 근 그걸 제가 빌려줬죠. So I gave the t h i m 그 친구가 그돈 가지고 뭐한 줄 아세요? Do you know what my friend did with t his girlfriend? 네, 예, 토요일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요, All Country Buffet 가서 음식을 맘껏 먹은 후에 Six Flags Great America로 갔습니다. So they woke up in the Saturday morning. They went to All Country Buffet early in the morning and they went to the uh, Six Flags. Six Flags 가가지고 오픈할 때부터 클로즈할 때까지 이 열심히 놀다가 이 시카고로 돌아왔는데 1 0시 반이 되었습니다. They went to the park when they when the park opened. At night. 열심히 놀고 시카고 와보니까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식사가 끝난 시간을 보니까 12시 반이었습니다. And 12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친구가 차로 여자친구를 집에 데려다 주면 10분 걸리는데요. 둘이 또 차를 안 타고 걸어서 집으로 데려다 주러 갔습니다. 차로 가면 10분이면 가는데 걸어서 가니까 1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여자친구 집에 갔을 때 지금 몇 시에요? 새벽 1시입니다. 거기서 헤어졌으면 좋겠는데 헤어지지 않고 또 여자친구가 걸어서 남자 친구하고 차 있는 대로딱 왔습니다. s 이차 있는 데까지 와서 이제 시간을 보니까 새벽 2시가 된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laughs> 진짜 이 친구 미쳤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같이 시간을 하고 싶어 하는 게 사랑이죠. u if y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갖기를 원하는 것이고, 우리가 성도들 사랑하게 되면 금방 헤어지지 않고 더 오래 있기를 원하는 게 사랑이죠. 세 번째 사랑의 언어는 선물을 주면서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자분들 가운데 이 사랑의 언어를 좋아하는 분이 있을 겁니다. 제가 보니까 여자분들은 큰거 좋아하지 않고 아주 조그마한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And I see u c h as diamond. 아주 작은 거. 어떤 분들은 그런 어떤 선물을 받았을 때 사랑을 느끼는 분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남편들이나 아내들은 자기 배우자의 특별한 날을 기억하고 꼭 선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Gift 더 좋은 거는 장인, 장모님, 또 시어머니, 시아버지의 특별한 날을 기억하고 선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 거기까지 되는군요. 우리 전도자님이 초등학교 5학년 때 미국으로 와서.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모르신 것 같아. 요 장인, 장모님한테. 아무튼, 그렇게 잘 하면은. 그 자기 배우자뿐만 아니라 그 시부모님하고 장인, 장모님까지 챙겨주면요. 아내들의 태도가 달라지고 남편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n b l e t h when you e 시어머니, 시어머니. <laughs> your, your wife's may change. 네 번째 사랑의 언어는 육체적인 접촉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And the fourth language of love is physical contact. 예를 들어서 사랑하는 사람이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에 가게 되면 유가족들이 계시는데, 그 유가족들의 어깨를 두들겨 주면서 아니면 포옹하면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죠. family or the victim they feel your concern 마지막 The fifth language is act of service. 이 언어를 굉장히 primary love l a n g 로 사용하고 있더라구요. Uh, uh, 제가 결혼하고 나서 첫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제 아이가 태어나니까 굉장히 고민이 되더라구요. 아기를 맡길 사람이 이 적절한 사람이 나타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저희 어머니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처음 6개월 동안은 저희가 출근하기 전에 아이를 어머니가 사시는 아파트에 주했습니다 so 그리고 일이 끝나면은 어머니 아파트에 가서 그 아이를 픽업했습니다. My, our first child to her home. 어머니께서 저희들이 매번 이렇게 매일 왔다 갔다 하는 그 모습이 안쓰러우셨는지, 어머니께서 아버지하고 상의해서 이, 저희 집에 와서 아이를 봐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저에게 그 저희 집에 와가지고 두 아이를 키웠는데, 10년 동안 그렇게 봐주셨습니다. And my she for years, two child. 여러분, 제가 서두에 그 소개한 할머니 명품 선물을 받았는데, 왜그 선물을 받았음에도... 기뻐하지 않으셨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랑의 언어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의 언어와 그 아들들의 사랑의 언어가 달랐기 때문에 그 사랑을 상대방이 느끼지 못했던 것이죠. 분명히 두 아들은 뉴욕에서 LA에서 in the m i d s 어머니 생신을 remember 하고 선물을 보내는데 그냥 선물이 아니라 바바리버 u 리루이비 n <laughs> 그런 선물을 보내 왔는데 할머니가 그것을 그 사랑을 전혀 느끼지 못한 것이죠. And the two sons a p p a r e n 여러분 이제 집에 가시면은 두 배우자의 사랑의 언어가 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에 가시면 여러분의 자녀들의 사랑의 언어가 뭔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Find out what your love is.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Go back to the today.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해 줍니다. Uh, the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어떤 자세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사랑해 주셨는가. 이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먼저 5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한국말로는 마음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영어로는 attitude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자세로 우리를 사랑해 주신가를 말씀하신 것이죠. So word here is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우리의 태도가 예수님과 같은 태도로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I really hope that our a t t i t u d 그리고 본문 6절에서 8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해주셨는가를 말씀하는데 거기서 메인 헤스는 7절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단어는 자기를 비어. 자기를 비웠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o u r Lord Jesus Christ did not give up his deity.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그의 신성을 기밥한 것은 아닙니다. 마태복 26장 47절에 보면 가론 유다가 큰 무리를 이끌고 칼과 뭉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팔려는 가로 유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친구여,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Do what you came for, 우리들이 예수님을 체포하라 할 때, 베드로가 칼로 대제사장의 총을 쳐그 귀를 떨어뜨립니다. And Peter strikes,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Then Jesus said to Peter, "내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Put, put back your, uh, your sword back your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 일이 어떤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천사를 불러서. 자기를 해하려는 사람을 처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사를 보내달라고 기도하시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omnipotent power, his authority and his glory, 그런 것들을 다기부하셨습니다 In order that the Father's will be done, Jesus submitted His omnipotent authority under the authority of the Father. 예수님은 왜이 땅에 오셨죠? Why did Jesus come to this world? 죽으러 오셨습니다. He came to die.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죽으러 오셨습니다. He came for the atonement of our sins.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십자가를 치러 오셨습니다. 천사들을 불러서 그들을 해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치시려고 그 모든 것을 수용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빌리포스 2장 5절에서 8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자세로 우리를 사랑하셨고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의 사랑의 언어는 자기 중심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언어는 상대방 중심의 사랑의 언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자신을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를, 우리 같은 죄인을 생각하셨습니다. He loved, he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내가 편해지기 위해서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상대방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사랑하십니까? Person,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내가 잘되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상대방이 잘되기 위해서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자기중심적입니까? 아니면 상대방중심적입니까? 이제 평안교회와 우리 엑소도스교회가 합병을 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두 교회가 하나 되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마 두 교회가 많이 다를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자세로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And and learn to love like Jesus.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십자가를 지시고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 평안교회와 엑소더스교회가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랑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lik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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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으니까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두 교회가 아름답게 하나님을 섬기는 다나잇나라를 하나님 확장해 나가는 귀한 교회들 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